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저희 사 주차 이 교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교시에서는 조슈아 그린, 어, 그가 두 가지의 도덕적 문제를 기존의 도덕적 문제인 공유지의 비극 문제, 현대사회의 새로운 도덕적 문제인 상식 도덕의 비극 문제로 나누어서 구분한 내용 살펴보았고요. 우리 이 교시부터는 논문의 백칠십오 쪽이죠. 삼 장 두 가지의 도덕적 사고라고 하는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경과학과 이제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학번이 두 개가 있거든요. 아마 교대 선생님들께서도 학번 두 개인 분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다른 학교 다니시다가 이제 재수 과정을 거쳐서 교대로 새롭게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저도 비슷했습니다. 원래는 공이 학번으로 어, 부산 지역에 있는 부경대라고 하는 곳을 다니고 있다가 어, 교사가 되고 싶은 그런 마음에 재수를 거쳐서 공육 학번으로 부산대학교 윤리교육과에 새로 들어가게 되었었는데요. 어, 저랑 비슷한 시기에 이제 대학을 진학하셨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아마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선생님들 지금 수강하시는 분 연령대가 다양하다 보니까 조금 생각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저희 때만 하면 그 대학교 입학할 때 입학을 축하하는 선물을 주잖아요. 그러면 뭐 지금도 당연히 선물 받고 싶은 순위 일 하면 노트북 제일 많이 어, 원하기도 하고요. 근데 노트북이라고 하는 건 사실 비용 측면에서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제가 공이학번 들어갈 때만 해도 이 순위로 받고 싶어 하던 굉장히 인기 있던 전자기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기능이 너무 좋아져 가지고 이 전자기기를 따로 쓰는 사람은 잘 없는 것 같습니다. 디지털 카메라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 그때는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을 많이 찍어 가지고 여행 갈 때 필수품 이렇게 해서 선물 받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제가 왜 디지털 카메라 말씀을 드리는가? 조슈아 그린이 두 가지의 도덕적 사고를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두뇌를 비유하는데 그 비유의 대상이 바로 디지털 카메라입니다.
디지털 카메라의 비유를 백칠십오 쪽에 제가 직접 인용문으로 가지고 왔거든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간의 도덕적 두뇌가 가지는 서로 다른 두 가지의 도덕적 사고에 대한 설명은 그린이 제시한 디지털 카메라의 비유를 통해 적절하게 나타납니다. 자, 한번 직접 인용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다른 것들과 마찬가지로 상호 보완적인 두 가지 방식으로 작동하는 디지털 카메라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전형적인 촬영 상황에 최적화된 초점을 잡고 바로 찍는 다양한 자동 설정을 가진다. 자, 첫 번째 도덕적 사고방식이 자동 설정, 오토매틱 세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꼭 디지털 카메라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스마트폰 활용해가지고 사진 찍는 것도 아마 비슷한 방식일 겁니다. 우리가 전문적인 사진 작가는 아니지만 그냥 카메라 누르는, 어, 찍는 셔터를 누르기만 해도 그 촬영 상황에서 가장 최적화된 사진이 나오게 자동 설정되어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잖아요. 뭐 빛이 들어오는 것이라든지 피사체의 거리 이런 것을 잘 계산해 가지고 그 상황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진이 나올 수 있게 미리 세팅되어 있는 자동 설정, 그게 디지털 카메라에 있고요. 우리의 도덕적 두뇌에도 유사한 기능을 하는 방식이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나는 대부분의 경우 이것을 사용한다. 실제 우리의 두뇌도 대부분 자동적인 반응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 나는 욕심을 내어 손수 카메라의 모든 설정을 조절할 수 있는 수동 모드로 사진을 찍기도 합니다. 수동 모드, 매뉴얼 모드. 전문적인 사진 작가 혹은 사진 찍는 걸 취미로 가지신 분들은 렌즈만 해도 여러 개 가지고 계시잖아요. 어, 각 상황에서 렌즈 서로 다르게 갈아 끼우고 빛 들어오는 양이라든지 뭐 각도, 거리 다 조절하셔가지고 자기가 찍고 싶은 상황 딱 만들어서 촬영하시죠. 어, 그게 수동 모드인데 우리 뇌도 이런 방식으로 조금 노력을 요하는 사고하는 방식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뇌에 있는 두 가지 도덕적 사고의 방식, 자동 설정, 수동 모드, 오토매틱 세팅이랑 매뉴얼 모드가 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이 왔다 갔다 호환하면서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중 과정 이론, dual process theory다 말하는 겁니다.
대부분 뇌과학자나 신경과학자들은 우리의 뇌가 이렇게 서로 구분되는 두 가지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거 최근 다 인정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조슈아 그린이 어느 정도의 대표성을 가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요 두 가지 구분되는 방식에 대해서 이해해 두면 최근 논의되고 있는 뇌과학적인 그런 여러 가지 연구 성과들 이해하는 데 아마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디테일하게 보자면 이게 어떤 특징인지 한번 또 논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에 따르면 인간의 뇌 또한 디지털 카메라와 같은 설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칠십육 쪽으로 넘어와서요. 먼저 인간은 자신의 행동을 안내하는 반사신경과 직관 같은 다양한 자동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 설정은 대부분 정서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정서, 감정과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반응을 인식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것이 촉발되는 과정을 잘 인식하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시간 동안 자동 설정에 의존하고 그것들은 보통의 경우 잘 작동합니다. 자, 정서. 정서는 직관적인 거죠. 어, 직관적인 정서가 자동 설정의 특징이라는 거 첫 번째 사고방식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의 두뇌는 수동 모드 또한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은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행위가 가능하게 하는 방향으로 특화된 겁니다. 자동 설정이 즉각적이고 직관적인 정서와 관련된다면 수동 모드는 숙고된 추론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것, 시간을 많이 요하는 그런 사고와 관련되는 겁니다. 수동 모드의 작동은 보통 의식적이고 자발적으로 경험되는 것이며 종종 노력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수동 모드는 우리가 분명한 규칙을 사용해서 행동을 안내하고 세계가 작동하는 방식에 대해 분명히 생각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요컨대 수동 모드를 통해 생각하는 것은 사고에 대해 생각하는 사고의 일종이다. 이때 사고라고 하는 건 정서적인 것과 반대되는 이성적 사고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구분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수동 모드에서 도덕적 사고의 특징은 이성적인 추론, 그것과 관련된다는 것이죠. 디지털 카메라의 분류를 통해 나타난 도덕적 사고의 두 가지 차원에 대한 그린의 논의를 보다 자세히 논의하기에 앞서 이해를 돕기 위한 간단한 구분법을 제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표 이, 자동 설정, 자동적 반응, 직관과 관련되는 거고요. 복측 선조와 복내측 전전두 피질. 어, 실험 대상자를 에프엠알아이 찍는 기계에 넣은 다음에 여러 가지 질문들을 던지는 것이죠. 그 질문을 던졌을 때 직관적으로 감정을 통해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이라고 한다면 두뇌의 직관과 관련된 부분이 활성화될 겁니다. 그 부분이 바로 복내측 전전두 피질, 우리가 보통 브이엠피에프씨라고 하는 것이죠. 브이엠피에프씨, 복내측 전전두 피질. 복이 배 복자니까 배 안쪽. 동물들이라고 하면 네 발로 걸어 다닐 때 배 안쪽이라고 할 때 이마 쪽, 두뇌의 앞쪽 그 부분이 정서적인 자동 설정 이용하는 사고할 때 이 부분이 활성화된다는 겁니다. 에프엠알아이 찍어보면 여기에 반짝반짝 불이 들어온다는 것이죠. 어, 그 다음 수동 모드는 나중을 선호하는 통제된 반응이면서 이성과 관련된다. 배외측 전전두 피질이 활성화된다. 배외측 전전두 피질, 디엘피에프씨라고 하는 것이죠. 배외측, 등배자잖아요. 어, 상대적으로 볼 때 우리 두뇌에서 뒷부분, 어, 우리가 좀 바로 대답하기 어렵고 이성적 추론을 통해서 오래 생각해서 방법 찾아내야 되는 사고를 할 때 우리 두뇌, 두뇌 뒷부분에 있는 그 부분이 에프엠알아이 찍어보면 반짝반짝 불이 들어온다는 것이죠. 어, 아무래도 좀 윤리학과 연결되어서 논의하다 보니까 요 정서와 관련되는 판단은 전형적으로 의무론과 관련되는 판단으로 이루어지고요. 이성과 관련되는 판단은 전형적으로 결과주의와 관련되는 방식의 판단이 이루어진다. 도식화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이해 구분해서 잘 기억해 두셔야지 좀 이해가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이죠. 어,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이니까 논문 자세히 보는 것을 통해서 한번 보충해 보겠습니다. 그린은 도덕적 사고의 두 가지 종류 구분에 대한 자신의 주장을 입증하기 위해서 최근의 뇌 영상 연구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이런 연구들에 따르면 복측 선조와 복내측 전전두 피질, 브이엠피에프씨와 같은 뇌 부위는 지금을 선호하는 자동적 반응을 산출하고요. 이 반응이 결국 행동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비엠피에프씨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원시 포유류의 뇌 구조인 편도체는 자동 설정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초등학생들 말 잘 듣나요? 어, 중학생들은 뭐 물론 말 잘 듣는 친구들도 있지만 대체로 말 안 듣고 까불고 이렇게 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파충류 뇌 특징과 비슷한 그런 방식으로 막 반응하고 선생님이 조금만 야단을 해도 정서적으로 왜 나한테만 그렇게 해요? 자세히 따져보면 자기가 먼저 원인 제공하고 우리가 앞에서 수업하다 보면 여러 학생들이 이렇게 티키타카 방식으로 장난치다가 어, 조금 더 떠드는 것 같이 하는 학생이 있겠지만 원인 제공해서 더 잘못한 것처럼 보이는 학생이 우리가 교단에서 보면 확실히 알잖아요. 근데 그 학생 지적하면 얘는 자기 잘못 인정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화내는 정서적 반응이 나오잖아요. 어, 그런 식의 어, 포유류 뇌 구조와 비슷한 방식 반응이 나오기도 한다는 것이죠. 뇌의 다른 부위 가운데 가장 두드러지는 건 배외측 전전두 피질 디엘피에프씨인데요. 이것은 나중을 선호하는 통제된 반응을 가능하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디엘피에프씨는 수동 모드가 사고하고 반응하는 것을 조정하는 활동에 있어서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자, 지금 정서이성, 복내측 전전두 피질, 배외측 전전두 피질까지 이야기했고요. 요게 이제 윤리적인 사고방식, 의무론과 결과주의에 어떻게 연결되는 것인가. 이것은 트롤리 딜레마, 선생님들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어, 트롤리 딜레마와 연결해서 생각하면 좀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트롤리 문제. 전차 딜레마죠. 어, 뇌과 관심 있으셔서 연수 받아보신 선생님들이라고 하시다면 이 트롤리 딜레마 굉장히 익숙하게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다양한 변형들이 있죠. 어, 여기서는 가장 기본적인 두 가지 버전을 가지고 설명하는 게 이해 간결하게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가장 기본적인 건 스위치 딜레마라는 거죠. 스위치 딜레마.
어, 앞으로 계속 돌진하고 있는 트롤리가 하나 있고요. 선로가 있는데 직진 선로에서 다섯 명의 인부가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작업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전차가 자신들의 위협이 되면서 돌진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 사람한테는 불행이 될 수도 있겠지만, 직진 선로에서 옆에 측선으로 빠지는 선로가 있는데 이 선로에서는 한 명의 인부가 작업을 하고 있는 상태이죠. 우리는 그걸 목격한 상태이고, 스위치를 눌리면 전차가 이동하는 방향을 바꾸어서 계속 직진하게 할 것이 아니라 측선으로 빠질 수 있게 하는 선택권, 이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그 유명한 스위치 딜레마죠. 스위치 눌려서 측선으로 빠져서 한 명의 희생, 아니면 가만히 놔두어서 그대로 직진해서 다섯 명의 희생. 스위치 딜레마의 기본 가정이고요. 요것을 약간 변형해서 우리에게 널리 알려져 있는 게 육교 딜레마죠. 육교 딜레마. 기본 가정은 직진선로에 트롤리가 돌진하고 있다는 건 동일합니다. 근데 옆으로 빠지는 측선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이 기차 선로를 가로지르는 높은 육교가 있는 것이죠. 우리들은 그 위에서 이 트롤리가 작업하고 있는 다섯 명의 인부 쪽으로 돌진하고 있는 걸 목격한 상황이고요. 스위치 딜레마랑 조금 다른 건 목격한 나 이외에도 육교 위에 다른 인물 한 명 더 있죠. 덩치가 굉장히 크고 커다란 백팩을 들고 있어서 이 트롤리 몸집이 그렇게 크진 않아서 한 량짜리, 일 량짜리 트롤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큰 백팩 메고 있고 덩치 큰 이 사내를 육교 밑으로 밀어서 떨어뜨리면 돌진하고 있던 트롤리가 그 백팩맨 사나이, 떨어진 사나이한테 부딪혀서 옆으로 탈선해가지고 다섯 명의 인부 희생을 막을 수 있는 것 같은 상황입니다. 한 명의 희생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다섯 명의 희생을 선택할 것이냐, 이 상황은 동일하지만 어, 그 서로 구분되는 상황을 만들 수 있게 하는 행동, 거기서 큰 차이가 있죠. 스위치를 눌릴 것이냐, 아니면 사람 한 명을 밀어서 떨어뜨릴 것이냐. 어, 보통 사람 한 명을 밀어서 떨어뜨리는 사례에서는 찬성의 응답을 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반대의 응답을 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삼분의 이 이상이 반대를 한다고 연구 결과에서는 알려져 있습니다. 아, 아무리 다섯 명의 희생을 막기 위한 목적이라고 할지라도 한 명을 밀어서 떨어뜨리는 건 뭔가 잘못된 것이다. 요런 판단을 내릴 때 우리 대답하는 사람들 뇌를 찍어보면 요 우리 두뇌의 브이엠피에프씨 부분이 반짝반짝 빛난다고 합니다. 육교 딜레마. 이게 의무론적 판단의 전형적인 모습인데요. 인신적인 딜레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퍼스널한 사례, 사례다. 퍼스널, 이게 번역하기 조금 까다롭죠. 뭐 개인적이다 이렇게 번역하면 이 어감이 전혀 안 삽니다. 인신적이라고 번역하는 게 우리말로 굉장히 어색하긴 하지만 적당한 이유가 직접 신체적 접촉을 가하는 사례라는 거죠. 다른 사람 몸에 직접 신체적 접촉을 가해서 그 사람 희생을 촉발시키는 사례에서는 우리가 그런 건 도덕적으로 잘못됐다, 의무에 위반됐다는 걸 두뇌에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거죠. 의무론적 사례의 전형적인 모습이고요. 그와 반대되는 스위치 딜레마. 어, 스위치 하나 딸깍 눌려가지고 다섯 명 살릴 것이냐, 아니면 어, 다섯 명이 죽게 내버려 둘 것이냐, 아니면 한 명의 죽음을 선택할 것이냐. 이건 결과를 계산하는 거잖아요. 어. 물론 어느 누구도 죽지 않는 상황이 가장 바람직하겠지만 다섯 명의 죽음보다는 한 명의 선택을, 한 명의 죽음을 선택하는 게 결과적으로는 더 나은 것 같다. 어, 요 스위치 딜레마 경우에서는 삼분의 이 정도가 찬성의 응답을 한다고 연구 결과 나타나 있고요. 어, 그때 찬성하는 사람들 두뇌를 찍어보면 디엘피에프씨, 결과주의적 반응하는 부분이 나타난다고 돼 있죠. 그래서 이건 스위치 딜레마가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어, 이 부분 한번 읽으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인용되어 있는 부분 아래 부분입니다. 그린은 자신이 제시한 이중과정 이론의 증거로 트롤리 문제라는 익숙한 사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는 최초의 신경 영상 실험에서 육교 딜레마 같은 인신적인 도덕 딜레마, 인신적 말씀드렸죠? 직접적으로 신체 접촉이 있는 그런 사례, 어, 이런 딜레마와 스위치 딜레마 같은 비인신적인 도덕 딜레마를 비교하였습니다.
이중과정 이론에 기초한 그린의 가설은 전자는 우선적으로 감정과 관련된 뇌의 부위에 관여하는 반면, 감정과 관련된 자동 설정, 육교 딜레마, 그리고 어, 후자는 우선적으로 통제된 인지와 관련한 뇌의 부위와 관련할 것이라는 내용이었고요. 이성과 관련한 뇌 부위 디엘피에프씨 실험 결과 이 가설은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인신적 딜레마는 비엠피에프씨를 포함한 관련 부위에서 상대적으로 더 강한 활성화를 유발했습니다. 백 퍼센트 그렇지는 않다고 했습니다. 삼분의 이 이상 정도가 오케이 반응이 나왔다는 것이고요. 비인신적 딜레마는 디엘피에프씨를 포함한 관련 부위에서 상대적으로 더 강한 활성화를 유발했습니다. 어, 이것 또한 백 퍼센트가 아니라 삼분의 이 이상 정도가 그런 반응을 했다는 겁니다. 이상과 같은 실험 과정을 통해서 그린은 우리의 뇌가 지닌 도덕 판단의 이중 과정을 다음과 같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동 설정은 우리의 뇌가 가진 자동적이고 정서적인 반응들로 의무론적 판단을 지지하는 직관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수동 모드는 우리의 뇌가 가진 통제되고 숙고된 추론 양식으로 결과주의적 판단을 지지하는 이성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구분되는 두 가지의 도덕적 사고, 조금 복잡한 이론적인 내용들이 많았죠. 요걸 저희가 일 교시에 논의했었던 구분되는 두 가지 도덕적 문제 어, 그대로 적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어, 기존의 도덕 문제, 공유주의 비극 문제라고 했었죠. 치밀한 우리 소규모 집단 속에서 공유하고 있는 도덕적 직관에 호소하면 해결 문제를 그렇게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는 문제들, 기존의 도덕적 문제들, 공유하고 있는 직관이라고 하면 정서와 관련되는 거니까요. 공유주의 비극 문제는 자동 설정에 호소해가지고 비교적 어렵지 않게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거고요. 현대의 도덕적 문제, 일 교시 이야기했었죠. 상식 도덕의 비극 문제. 지구화라고 하는 현대사회의 특징에서 서로 다른 도덕적 상식을 가진 집단들이 격렬하게 갈등하면서 일어난 새로운 문제. 그걸 도덕적 직관 내지 정서 가지고 해결책 찾기는 어렵다고 했죠. 우리 두뇌는 안타깝게도 소규모 집단 내에서의 협력까지만 가능한 방식으로 지금 현재 진화되어 있는 게 다라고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새로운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서 수동 모드에 호소해 가지고 이성적 추론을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해결하는 게 좋을지 사람들끼리 계속 논의해 나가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이 논문의 부제에서 담론윤리라고 하는 걸 제안했었죠. 계속 논의해 나가는 걸 중요하는 윤리적 입장이 담론윤리잖아요. 어, 그런 측면에서 수동 모드에서 제가 담론윤리를 적용해 보려고 한 것이고요. 자, 일 교시, 이 교시 내용을 종합해서 어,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어떤 방향으로 새로운 윤리적 해결을 모색해 나가야 될 것인지 이건 잠시 쉬셨다가 삼 교시 강의에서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